내 PC 돌보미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격 교육이나 재택근무 등 비대면 서비스 이용이 늘어남에 따라 PC 이용자를 대상으로 한 사이버 공격에 노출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내 PC 돌보미는 사이버 위협에 즉각적으로 대응이 어려운 개인 PC 이용자를 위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인정한 외부 보안 전문가들이 무료로 원격 보안 점검을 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화면에는 전화번호가 나와 있고 전화상담 가능 시간은 평일 9시에서 18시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보안점검 가능 시간은 평일 8시에서 22시로 되어 있고 토요일과 공휴일은 9시에서 18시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점검 시간은 보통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점검이 끝난 다음에는 점검 결과에 따라 안전조치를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내 PC 돌보미 서비스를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스마트폰에서 크롬이나 네이버를 이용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네이버를 터치합니다. 네이버 화면이 열리면 검색어를 입력하는 란에 내 PC 돌보미라고 입력해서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 화면에서 내 PC 돌보미 사이트를 터치합니다. 내 PC 돌보미 사이트가 열리면 화면 아래쪽에 신청하기를 터치합니다. 신청하기 화면이 열리면 화면을 위쪽으로 올려봅니다. 점검 대상에는 복수 선택 가능이라고 되어 있고 PC에서 윈도우와 맥을 지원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내용도 확인해 봅니다. PC뿐만이 아니라 스마트폰에서는 안드로이드에 대해서 지원받을 수가 있고 공유기 등에 대해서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유의사항이 있는데 안드로이드 8 버전 이상부터 점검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성, LG 스마트폰만 가능하고 아이폰 점검은 현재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 화면에서 점검을 신청하고자 하는 PC나 스마트폰 등을 터치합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안드로이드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조금 위쪽으로 올리면 즉시 점검 예약이 있습니다. 지금은 예약을 터치합니다. 화면을 조금 위쪽으로 올리면 달력이 표시되고 현재 날짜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점검 예약하고자 하는 날짜 위에서 터치합니다. 이번 달이 아니고 다음 달인 경우에는 여기를 터치해서 날짜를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점검 예약한 날짜에 점검 시간을 지정하기 위해서 화면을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예약이 가능한 시간을 확인하고 터치합니다. 화면 위쪽에 14세 이상입니다 또는 14세 미만입니다에 해당하는 항목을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신청인 항목을 터치해서 이름을 입력합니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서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온 인증코드 숫자 5자리를 확인하고 이 화면으로 다시 돌아와서 인증번호 항목을 터치해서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항목을 터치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밀번호는 보안점검 신청을 조회하고 취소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밀번호를 말합니다. 요청사항 항목 오른쪽에 신청 사유를 선택하세요. 이 부분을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바로 아래쪽에 빈 공간을 터치해서 요청할 사항이 있으면 내용을 입력합니다. 신청지역 항목 오른쪽에 신청지역을 선택하세요 부분을 터치해서 지역을 선택합니다. 이용약관에 동의하는 부분이 있는데 위의 내용을 확인하고 아래쪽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합니다 부분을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바로 아래쪽에 신청 접수를 터치합니다. 영상에서는 예약으로 신청했지만 즉시 점검으로 신청했다면 5분 내로 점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바뀌고 점검을 요청한 날짜와 시간이 표시됩니다. 안드로이드 점검은 약 30분 정도 소요된다고 되어 있고 예약 시간에 전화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바뀌고 보안점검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점검을 신청하고 나면 지정한 시간에 지금처럼 전화가 걸려옵니다. 전화를 받아서 직원이 안내해주는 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상담원을 통해서 점검이 모두 완료되면 화면에 지금처럼 표시됩니다. 내 PC 돌보미 서비스 만족도 조사 화면이 표시됩니다. 화면을 위쪽으로 올리면서 내용을 입력하거나 선택하고 왼쪽 제일 아래쪽에 제출을 터치합니다. 만족도 조사는 점검이 모두 끝난 다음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참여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안점검을 신청하고 나면 화면이 지금처럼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취소하고자 한다면 서비스 신청조회 버튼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바뀌면 신청인, 연락처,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조회하기를 터치합니다. 조회하기 버튼 아래쪽으로 예약한 내용이 확인됩니다. 취소를 터치합니다. 내용을 확인하고 확인을 터치합니다. 예약이 취소되었습니다. 확인을 터치합니다.